오늘도 늦으면 아마 다음에는 오케스트라에서 연주 못할지도 모른다고.
알았어, 알았어. 야, 잠깐만, 잠깐만. 소리 들리지? 어? 아직 조율 중인가 봐. 시작 안 했나 봐. 야, 뛰어, 뛰어.
가자! 가자!
<laughs> 양의 무대가 마음에 들었다 하면 안단테 나는 얼굴과 이름이 적혀져 있는 부분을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 나는 나예원 양이 좋았다 하면 나예원 양의 부분을 머리 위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와, 스테이지의 승자는 네, 맞습니다. 나예원 양입니다. 연주를 재개하는 안단테, 얼굴 가득 환한 미소가 번지며 어느새 그녀의 감은 눈이 서서히 떠지는데요.
엄마.
단테야.